자, 그 다음에 관살을 극함으로. 근데 관살 자손은 남자일 때 관살은 누구예요? 자손이죠? 그러니까 상식태왕이니까 어때요? 관을 죽여요, 안 죽여요? 죽이지요. 그렇잖아. 그러면 자, 남자일 때 상식이 태왕하면 상식은 발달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관실은 죽이니까 자손이 잘 될까, 안 될까? 안 되는데 누군 잘 돼? 손자. 아, 이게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아까부터. 자손, 자손 때는 말아먹어도 손자 때 발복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생각하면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거야. 내가 엄마 자궁 속에서 짠 하고 나올 때 어디까지 결정돼 있다? 손자까지 쩡쩡 되고 위로는 쭉쭉쭉 해서 육 대. 육 대까지 결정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그렇잖아요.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아버지, 이건 아들, 자식, 손자까지. 그게 무서운 거잖아.
근데 너무 억울하지.
네?
나는 죽었는데 내 자손이 잘 되냐? <laughs> 내가 좀 어떻게 알아.
자, 그게 무슨, 자, 자손은 불발이고 자손 근심 없고, 자손 근심 없다. 그러면 상식이 태왕할 때 관살이 약하면 자식을 앞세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음, 그럴 수도 있다, 그 얘기야. 음, 어, 하고, 그 다음에 심하면 무자요. 다생재. 재를 뭐예요? 생하죠. 그러니까 나는 약한데 상식이 오면 재를 뭐예요? 많이 생하면 내가 생각 안 하는 재다신약이 되는 거야. 내가 약하니까. 그러니까는 여자는 많은데 다스려 못 다스려? 못 다스리니까 꽃밭에서 논다가 죽는 거야. 그 꽃밭에서 노는데 내, 내 꽃은 있어 없어? 없어. 자, 그럼 요새로 얘기하면 나는 약한데 상식이 발달했어. 그럼 쟤를 생해요 안 생해요? 생하면 이, 이 남자는 어떻게 살까? 자, 재다신약도 되고요. 상식으로 많이 빼죠. 그럼 내가 약하죠? 그럼 어떻게 살아? 여자니까 꽃밭이라고 그래, 우리는. 꽃밭에서 사는. 재다신약 사주도 어디서 살아요? 꽃밭에서 살아. 근데 내가 약하면 여자를 거느려 못 거느려? 못 거느리니까 뭐예요? 한 여자를 오래 데리고 있어. 자주 갈어. 어, 가는데 좋게 헤어져, 슬프게 헤어져?
슬프게 헤어져요?
관리를 못하니까 슬프게 헤어지지. 관리를 하면 여자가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
붙어있죠.
자, 여자 꼬시는 방법 첫째가 뭐예요? 아, 이걸 얻어야 할 거 아니야, 이걸. 그러면 딱 보니까 애가 자신, 자신도 있고 딱 뭔가 갖춘 남자는 벌써 뭐가 마음이 어때요? 딱 서 있잖아. 그러면 약한 놈은 요래 볼까? 요래 볼까? 요래 볼까? 그러지. 그러니까 재다신약이 여자한테 이랬까? 저랬까? 저랬까? 그러면 여자가 볼 때 저 새끼 믿고 살까? 그 생각이 대번 나지. 아, 그렇잖아요. 그게 재다신약의 특성이야. 두 번째, 뭐가 없어?
돈이 없어요. 여자는 남자가 능력에서 돈 벌어서 하루하루 생활하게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자식 양육하는데 뭐요? 부족함이 없고 그 현실에 충족해야 여자는 붙어 있어요. 여자 원래 물질이 그래. 남자는 성욕에 매여 있고 여자는 뭐요? 물질력에 매여 있는 겁니다. 아니다 아니다 해도. 그런데 여자들이 찾는 게 정신적으로도 충족, 뭐요? 육체적으로도 충족, 현실적으로도 충족. 이걸 원하잖아. 어? 이런 사람은 내가 사주 공부하고 상담해봤는데 천국에도 있다 없다. 음. 그러니까 여자가 찾는 건 전부 이상적인 사람이에요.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냥 육체면 육체만 봐. 그냥 밤만 봐. 어? 현실은 뭐야? 낮만 봐. 낮밤이 좋고 정신까지 통하는 사람은 없다고, 이 세상에. 그런 남자는. 거꾸로 남자도 여자 볼 때 그런 여자는 또 없겠지. 뭐 그렇겠지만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하나씩은 다 뭐요? 찌그러져 있어. 이쪽이 결함이든 저쪽이 결함이든 결함 없는 사람 없어요. 자, 다생제로 처궁이 부시라 동서로 작첩인데 동가숙 뭐요? 서가숙 사주야. 그러니까 이에요. 배짱 하나 좋아 도법 위법. 왜? 식상이 관을 쳐야 안 쳐요. 그러니까 위법 행위를 많이 하니까 깜빵을 제집 드나듯이 하겠죠. 응? 깜빵을 평생 무법자여 관재 송사가 따른다. 여명에는 여명에는 상식 다봉이죠. 상식이 다봉이니까 관을 쳐야 안 쳐요. 그럼 여자일 때 관은 어, 그러니까 남편이 왔다가 뭐요? 가든지 무능하든지 그래. 그래서 여러분이 보통 여의사, 여약사, 미장원 원장, 뭐 유치원 원장 이런 사람들이 보면 뭐가 많아요? 자, 이거 말로 풀어먹고 기술을 풀어먹어야 되니까 상식이 태왕한 사람이 더러더러 있어요. 그러니까 관살이 뭐예요? 죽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백수가 많다고 하는 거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돈을 벌잖아요, 여자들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게 약한데, 어, 상식이 왕한데 내가 약할 때 보니까 번개같이 만나서 번개같이 헤어지더라고. 어? 그러니까 오래 산다. 잠깐 잠깐 이렇게 된다. 잠깐 잠깐. 이렇게 앞으로는 이제 이게 이 주로 얘기하면 번개팅 여자야. 응. 잠깐 만나고 잠깐 해. 그러니까 하룻밤 뭐야? 어. <laughs> 하룻밤 만리장성. 그거요. 보면. 왜? 상식이 세면 남자가 그, 그 여자랑 자면 기운이 못 견뎌. 야, 이 여자 보통 센 거 아니네? 두 번 다시 못 자겠네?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좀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세다는 걸 느껴, 남자가. 응? 그리고 상식은 아무래도 나를 이렇게 발산하는 거야, 아닌 거야? 발산하는 겁니다. 어, 발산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순수 상식국은 얘기가 틀려요. 종격은 틀려, 이거하고는. 근데 상식이라는 건 일단 관을 치기 때문에 남자가 같이 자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못 견뎌. 누르는 힘 때문에. 그래서 저런 사주를 뭐라고 그래? 남자 잡아먹는 사주 그래. 상식이 많으니까. 음. 자, 그래서 여자 상식 다봉은 첫 손자 낳고 이별하고 심하면 가부요, 동서로 자식이요, 자연유산 심하고 소실재치요, 남편 떡 없고 자손 떡 없으면 이를 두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상식이, 그러니까 내 사주에 이렇게 해서 상식이 필요하면 남편 떡 없어도 뭐는 있어? 자식 떡이 있고. 내가 뭐 관살이 필요하면 자손 떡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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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정 떡 없어도 남편 복이 있는데, 상식 다봉은 남편 복 없는 년은 자식 복도 없더라. 이거야. 옛날 말. 이게 다 사주에서 나온 거예요. 상식 다봉자한테 하는 속담이야, 그게. 그러니까 이게 제일 팔자가 더러운 팔자지. 남편 복 없으면 자식 복이라든지 자식이 없으면 남편이라든지 이래야 되는데, 응? 나는 신약한데 상, 식상만 많으니까 친정 보세요. 얘가 치러 갔다가 죽어 안 죽어? 그러니까 이, 이것도 별별 일 없고 나도 별별 일 없고 이것도 별별 일 없고, 거기다 상식이 많으니까 쟤는 많아요, 적어요? 쟤는 생하잖아. 그러니까 못 갖는 뭔 욕심이 많어?
역시.
<laughs> 그냥 누워갖고 로또 안 되나 이러고 앉아있는 거지 맨날. 누워갖고 로또 안 되나 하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상식이 태왕한 여자는 이러이런 일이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자, 박사님 읽어보세요.
상식이 태왕한 여자. 부근이 작첩에 독수공방은 관성이 피산되며 유모, 고모, 기생, 포주요, 이름 불리는 팔자로 기생, 직업 여성이 많다.
왜 그냐? 남편이 나를 케어해 못 케어해? 못 케어하니까 나가서 봐야죠. 거기다 하나 쓰세요. 돌싱. 음, 돌싱도 대표적으로 요새 많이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번개팅. 어? 번개팅. 그 다음에 또 요새 많이 하는 무슨 여자? 프리. 음, 프리한 여자. 이게 상식이 태왕하면 뭐예요? 프리한 거야. 그러면 한 번씩 이게 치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 뭐예요?
한 번씩만 만나는 애 있잖아. 어? 요새로 얘기하면 뭐 하는 여자? enjoy 하는 여자들. 이게 상식태왕이에요. 근데 앞으로 이게 가면 갈수록 심할까 안 심할까? 심하죠. 아, 심하잖아. 그래서 요새 혼자 사는 여자, 혼자 사는 남자 많죠. 얘네들이 추구하는 게 전부 뭐요? 프리 섹스. 그냥 만나면 뭐요? 프리하게 놀다 뭐요? 프리하게 놀다 어떻게 헤어져야 돼? 쿨하게. 아이, 그런 것도 몰라. 난 젊은 사람 상담해서 프리하게 만나서 쿨한 걸 최고로 좋아해. 그게 상식태왕의 가장 뭐요? 그러니까 상식태왕이니까 관을 쳐야 안 쳐요? 그러니까 법도 무시해 안 무시해? 무시하잖아요. 네? 끝까지 정도는. 그러니까 얘네들 사전에는 이게 있어 없어? 없어요. 프리하니까 이런 건 없어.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야. 그냥 전부 얘네는 전부 뭐예요 이게? 어, 전부 이거야. 전부 이거. 전부 로맨스야. 전부 로맨스. 그게 상식태왕의 가장 뭐예요? 대표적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를 해야 돼요. 요걸, 이건 전부 옛날 해석이고 요새 해석은 이렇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사는 여자, 혼자 사는 남자 많아요. 왜? 원할 때 한번 만나서 뭐요? enjoy하고 헤어지면 된다는 사고가 엄청 많아. 요새 낙태하고도 이, 저 뭐야, 결혼 안 하고 낙태하는 여자도 많을까 적을까? 많아요. 그거 별거냐 해. 별거냐 무슨 뭐 자중난해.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낙태 잘 안 해준다고 하던데.
아, 요새는 피임이 좋은데 뭐 낙태까지 가요. 좀 많아. 자, 하세요 또.
인간적으로는 상식은 자손이요, 자손과 관련된 것은 생식기, 자궁, 난소, 유방이 되므로 상식이 빈약하면 유방도 빈약하고 자궁도 빈약하며 자손 두기 어렵고, 여기 형충이 독림하면
형충이 독립하다는 거는 약한데 형충이 또 오면 그 얘기야. 독립은 동시에 오면 그 얘기예요. 예.
여기 형충이 또다시 오게 되면 유종,
유종은 뭐예요?
저, 자세, 자수, 음, 굶는.
종, 음, 곰고 이런 거. 그 다음에요.
유방암, 자궁파열, 자궁수술,
자궁수술 옆에 쓰세요. 나팔관 임신, 자궁 외 임신. 그게 자궁수술이에요. 음. 그러니까는 식신상관이 여자가 약한데 형충까지 먹으면 대부분 자궁 외 임신, 나팔관 임신이에요. 그 다음에요.
자궁암, 자궁폐색증, 자궁외 임신 등의 질환이 염려되며 덧붙여 말하자면 상식의 과다와 전후를 구분하여 여성의 가장 중요한 것까지를 예지할 수 있으니 잘 연구하여 앞으로 궁합을 맞추는 데 많은 참조하기 바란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가끔 가면 좀 야한 얘기도 해도 이해를 하고 들으세요. 어차피 이건데 뭐 여자 성기까지도 그게 어디에 위, 위에 붙은 성기냐 아래에 붙은 성기냐 밑에 붙었다 좋다 나쁘다 어? 뭐 질이 어떻다 뭐 이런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어떤 여자 보면 이쁜이 수술을 안 해도 되겠네요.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야리꾸리 하니까 그 이제 아는 사람끼리는 얘기는 해줘요. 근데 이제 그것도 뭘로 따지냐면 뭘로 따진다? 상식이요. 상식으로 따져요. 상식이 중도를 가졌느냐. 아까 이거 수축이죠. 요거, 요거는 뭐요? 이완이요. 어, 수축, 이완 이런 것까지 따져서 여자 성기까지도 얘기를 하고, 자궁이 저, 저 식상이 연월에 붙었냐, 뭐야, 일시에 붙었냐에 따라 그 질의 위치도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이 뭐 너무 좀 이 동영상 찍기에는 뭐예요? 부담스러운 얘기니까 정 그걸 알고 싶으면 별도로 <laughs> 와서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